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예, 앉아주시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희 아버지도 6.25 때 참전용사셨는데 다행히 목숨을 잃지 않으시고 건강하게 지금까지 살아계십니다. 어느 나라나 정말 목숨을 바쳐서 나라를 위해서 싸운 분들이 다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바로 국립서울현충원에 전쟁에서 목숨을 걸고 싸웠다가 목숨을 잃은 분들의 시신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미국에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버지니아의 그 알링턴 국립묘지에 제1차 세계대전, 또 제2차 세계대전, 그리고 또 한국전쟁, 베트남 전쟁 등에서 나라를 위해서 싸우다가 목숨을 잃은 사람들의 그 시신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그런 곳에 가게 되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이 그런 애국자들 덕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또 우리는 학교에 다니면서 그런 애국자들의 그런 여러 가지 헌신된 삶을 우리가 또 듣고 배우면서 우리도 나라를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교육을 받으면서 우리가 자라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나라를 사랑해야 된다, 애국을 많이 강조를 하는데 여러분 생각에 왜 우리가 나라를 사랑을 해야 하는 것 같습니까? 그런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얼마 전에, 며칠 전입니다. 북한에서 억류되었던 미국인 3명이 석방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 사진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있고 좌우로 석방된 미국인인데 다 한국계 미국인들입니다. 제가 이렇게 쭉 동영상을 보았더니 맨 오른쪽에 있는 분, 여자분이 가족인 줄 알았더니 통역을 하는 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지만 이분들이 영어를 못하는 분들로 그 안에 계셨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국계 미국인을 석방이 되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앤드루 공군 기지까지 가서 저렇게 환영하고 맞이하는 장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정말 우리가 나라가 있어야 개인적으로도 보호를 받을 수 있구나. 그리고 이왕이면 나라가 강해야만 우리가 다 잘 보호를 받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나라가 얼마나 소중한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나라를 사랑해야 된다. 왜 사랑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우리가 잠깐 살펴봤습니다만 어떻게 우리는 나라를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다 군인이 되어가지고 전쟁터에 나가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만 우리가 애국자가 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군인이 되지 않고는 우리가 애국자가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요즘 한국에서 우스갯소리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사람들이 결혼해서 아이를 많이 낳는 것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이 아이를 잘 낳지도 않고 또 낳아도 하나밖에 낳지 않다 보니까 인구가 점점 줄어들게 되어서 자칫하면 한국이란 나라가 지구상에서 없어지지 않을까 염려가 되어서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꼭 전쟁터에 나가서 목숨을 바쳐야만 애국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내 주변에서 정말 아주 작은 일부터 우리가 성실하게 감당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나라를 사랑하는 그러한 삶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통법규를 잘 지킨다든가 또 세금을 성실하게 납부하는 등 작은 일들을 우리가 실천하다 보면 그것이 바로 나라를 사랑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가 지켜야 될 수많은 계명들이 성경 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성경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율법사라고 하는 성경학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을 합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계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최고로 가장 크고 첫 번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답변을 하셨습니까? 그 답변의 내용이 바로 마태복음 22장 37절로 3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예수님은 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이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계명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고 첫 번째 계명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아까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역시 또 한번 같은 생각으로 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도대체 우리가 하나님을 왜 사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적당히 대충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사랑하라고 했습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해야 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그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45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 주심이라. 여기서 해라는 것은 태양빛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아마 부모님도 마찬가지겠지만 매달 우리가 꼬박꼬박 내야 되는 빌이 있습니다. 청구서가 매달 우리 집에 날라옵니다. 제가 매달 내는 청구서가 도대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쭉 체크를 해보았습니다. 몇 가지나 되는지 확인해 보았더니 전기세가 있죠. 가스비가 있습니다. 또 물세가 있고 또 셀 폰 전화비가 있고 인터넷 비용을 내야 됩니다. 또 건강보험도 내야 되고 자동차 보험, 주택 payment도 있고요. 자동차 payment도 있고 또 American Home Shield, 또 톨비까지 해서 10가지가 넘는 굉장히 많은 빌을 제가 매달 받으면서 아, 이것을 내고 있구나, 사용료를 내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옛날 아파트에서 살 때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집에 전기가 갑자기 끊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한참 리포트를 쓰고 있었는데 학교 숙제를 내기 위해서 갑자기 불이 나간 것이었습니다. 근데 저희 집만 전기가 나간 줄 알았더니만 저희 집만이 아니고, 저희 집이 아니고, 모든 아파트가 불이 다 나간 줄 알았더니 저희 집만 나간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알게 된 것은 제가 깜빡하고 전기세를 2달 동안 내지를 않았습니다. 그러자 전기회사에서 저희 집에 와가지고 아예 전기를 끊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한두 달만 전기세를 안 내도 가차없이 전기를 끊어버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햇빛을 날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햇빛을 받으면서 우리가 사용료를 내지 않았다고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햇빛을 차단시키시고 태양불을 꺼버린 일이 있으셨습니까? 또 우리가 물이 없으면 하루도 살 수가 없는데 적절하게 비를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께 사용료를 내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이 어느 날 갑자기 비를 멈추게 하시고 가뭄으로 우리를 못 살게 하신 적이 있었습니까? 우리는 아마 아예 하나님께 사용료를 내야 된다는 생각조차도 우리는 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료를 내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라도 해야 되는데 감사는커녕 때로는 우리가 너무 햇빛이 뜨겁다고 원망할 때가 있고 또 햇빛이 너무 약하면 춥다고 원망하고 비가 너무 많이 내리면 홍수가 났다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서 밝은 태양빛이 뜨는 것을 비추는 것을 볼 때마다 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구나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가 비가 내릴 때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구나. 하나님께 우리는 사랑을 또 고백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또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이유가 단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햇빛을 내려주시고 빛을 내려주시는 그 이유 하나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의 생명을 위해서 햇빛과 비를 내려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햇빛과 비를 통해서 우리의 육체의 건강을 유지한다 할지라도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서 100세 이상 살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인간은 아무리 적당한 햇빛을 받고 아무리 적당한 비가 내리는 최상의 조건, 최상의 환경에서 자란다 할지라도 결국은 인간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인간이 죽는 이유는 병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 문제 때문에 죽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는 인간이 왜 죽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인간이 죽음을 경험하는 근본 원인은 병 때문이 아니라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의 병을 치료하려면 그 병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서 그 병의 원인을 없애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이 죽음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바로 죽음의 근본 원인인 죄를 없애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희생 제물로 죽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햇빛과 비를 내려주셔서 우리의 육체의 생명을 유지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죽음의 근본 원인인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그냥 사랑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그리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뜻을 다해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우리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우리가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지 우리 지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 햇빛과 비를 주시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겠습니까? 어떤 방식으로 how에 관한 오늘 말씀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정말 마음을 다해서 그리고 목숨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고 또 자신의 독생자를 속죄제물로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와 기쁨과 찬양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드리는 그 감사의 예배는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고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혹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보다 더 소중한 일이 있습니까? 만약에 그런 것이 아직도 있다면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또 뜻을 다해서 내가 하나님을 과연 사랑하고 있는지 자신을 돌이켜 아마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여러분 부모님을 만나는 시간을 우리가 아까워한다면 우리가 과연 부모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것일까? 우리가 부끄러움을 갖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 예배의 자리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는 사랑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사랑을 고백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요한일서 4장 20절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아까 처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내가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게 되면 하나님은 그러한 자의 예배를 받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성경의 기록 중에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창세기에 나와 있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가인도 예배를 드렸지만 바로 자신의 형제를 미워하고 질투했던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비슷한 말씀을 하셨는데 마태복음 5장 23절에서 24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이 예물을 준비해가지고 어디로 가고 있었습니까? 제단에 그 예물을 드리려고 가고 있었습니다. 왜 제단에 가서 예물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겠습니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말하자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가 저렇게 제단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께 예물을 가지고 가서 예배를 드리는 일보다 더 급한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형제와 먼저 화목하는 것이 더 급선적으로 필요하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 말씀을 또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예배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결국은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정말 예배답기 위해서는 먼저 눈에 보이는 형제와 화해하고 화목하는 일이 더 필요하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개 우리가 화해를 해야 되고 화목을 해야 될 사람들은 대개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 멀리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까? 저 먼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를 들어서 캐나다에 살고 있는 사람과 화목해야 될 사람이 있습니까? 멕시코에 사는 사람 중에서 여러분과 화목할 사람이 있습니까? 대부분 우리가 화해를 해야 되고 화목을 해야 될 사람들은 정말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와 한 지붕 밑에 살고 있는 나의 가족일 수가 있습니다. 또 가까운 친척일 수도 있고 또 같은 직장에서 함께 일하는 직장 동료일 수도 있습니다. 또 같은 교회 공동체에 속한 형제, 자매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는 내 눈에 보이면 내 눈에 보이고 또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화목하지 않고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예물이나 제물을 드리라, 여호와께 드리라, 여호와께 바쳐라, 이러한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어떤 제물을 바쳤습니까? 소라든가 양이라든가 또 염소라든가 빵과 같은 이러한 제물들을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근데 하나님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께 바친 그 제물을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가지고 그 예물을 직접 하나님이 먹고 하나님이 직접 마신 그러한 기록이 성경에 남아 있습니까? 실제로 하나님께 드린 제물은 누가 먹고 마셨습니까? 성경을 보시면 제사장들이 먹고 마셨습니다. 하나님께 바친 제물을 또 레위인들이 먹고 마셨습니다. 또 하나님께 드린 제물 중에 화목 제물의 경우에는 일반 백성들이 그 제물을 먹고 마셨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께 드린 제물들은 실제로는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사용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나올 때 보통 다 헌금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예물로 드립니다. 헌금이 영어로 어떤 단어를 사용합니까? Offering이라고 보통 그렇게 성금을 표현을 합니다. 오퍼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바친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헌금도 역시 하나님께 바친 예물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헌금을 웰스파고에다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카운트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입금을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그 예물, 헌금도 결국은 누구를 위해 사용합니까? 결국 사람을 섬기는 일을 위해서 우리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사람을 잘 섬기는 것이 결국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눈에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르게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시면 먼저 나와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을 먼저 섬기고 그리고 사랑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실 때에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사도 요한에게 부탁하셨습니다. 그 노후를 잘 지켜달라고 부탁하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이 천지를 창조하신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육신의 연약한 육신의 어머니를 결코 소홀히 대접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해서 가장 가까운 가족인 부모님과 형제들에게 무관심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누구에게 찾아가셨습니까? 자신의 육신의 형제인 야고보에게 찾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결국은 예수님을 믿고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거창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해서 결코 자신의 가족들의 영혼에 대해서 무관심한 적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다 보면 참으로 불쌍하고 정말 도움을 베풀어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아쉬운 것은 우리가 그 모든 사람들을 동시에 도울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누구를 가장 먼저 도와야 되겠습니까? 디모데전서 5장 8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바울은 가장 가까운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믿음을 배반한 사람, 배교한 사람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믿지 않는 불신자보다 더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그러면 오직 우리 가족만 돌보고 다른 사람들은 신경도 쓰지 말고 돌보지도 말라는 그런 말씀이겠습니까? 정말 자기 가족, 가까운 가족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만 남도 돌볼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을 사랑하고 돌보는 사람이 비로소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할 수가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또 우리 한번 누구를 우리가 도와야 되는지 갈라디아서 6장 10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사실 믿든 믿지 않든 누구에게나 다 선을 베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가끔 홍수가 나거나 허리케인 때 저희 교회에 구제헌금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특별히 누구에게 먼저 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믿음의 가정들에게 먼저 착한 일을 하라. 즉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먼저 선을 베풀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가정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찾아가기도 하고 또 함께 중보기도 하기도 하고 또 함께 음식을 나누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역시 우리가 그냥 믿는 사람들끼리만, 믿는 사람만 돌보고 섬기라는 말씀이겠습니까?
이 말씀 역시 내 옆에 내 가장 가까이 있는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하고 돌볼 줄 아는 사람만이 정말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도 멀리 있는 사람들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할 수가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우리 같이 연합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Mother's Day이기 때문에 같이 우리가 함께 어머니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같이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 중에서 나와 혈연적으로 가장 가까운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어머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버지도 가깝긴 하지만 어머니는 나를 엄마 뱃속에 10달 가까이 나를 품고 있다가 나를 낳으신 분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어머니는 나는 어머니의 분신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아마 이 땅에 우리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가깝고 친밀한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와 가장 가까운 혈연인 어머니를 내가 섬기지 않고 돌보지 않는다면 내가 아무리 다른 사람들을 잘 섬기고 돌본다 한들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것이 위선으로 보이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눈에 보이는 그 형제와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결코 사랑할 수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머니의 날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는 어머니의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그동안 혹시라도 나의 눈에 보이는 가장 가까운 형제, 또 내 곁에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혹시 나는 너무나 무관심하지는 않았는지 한번 돌이켜보시면서 더욱 우리가 섬김과 또 나눔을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함으로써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참 예배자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